네, 안녕하세요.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2023년 3월 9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호두나무 식재하고 나서 봄에 해 주어야 할 일과 봄에 하지 말아야 할 일, 가능하면 기피할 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1차적으로 첫 번째로는 이제 가을 식재나 이제 봄 식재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 봄 가뭄이 좀 심해요. 3주 이내로 비가 안 오면 꼭 물을 주셔야 된다는 거고, 그리고 식재하고서 이제 2년생 이상 되는 호두나무에 대해서는 4주 5주 비가 안 와도 나무가 죽지는 않아요. 근데 1년생 같은 경우는 3주 이상 비가 안 오면 나무가 말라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물을 꼭 주셔야 되고, 대신에 2년생 이상일 경우에는 이제 4주 5주 이제 비가 안 와도 나무는 죽진 않지만 성장에는 좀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일주일 간격으로 주시는 게, 여건이 되신다고 하면 일주일 간격으로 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식재 후 이제 1년생 같은 경우에 이제 심고 나서 이제 나무가 빨리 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실 거예요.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나무는 제가 식재 후 2년생이거든요. 식재 후 1년생을 요만한 나무를 심었다고 했을 적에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뼘 15cm 이상 싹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건들지 말라고 해요. 아무것도 그냥 다 자연 상태로 그냥 크라고 하거든요. 왜냐하면 만약에 건드렸을 적에 어떤 현상이 나올 수 있냐면, 나무가 지금 활착을 안 한 상태라고 하면 요만큼 자랐어요. 예를 들어 싹들이 다. 그때 이제 내가 필요한 거 외에 이제 훑든지 아니면 나무 수형을 잡는다고 살짝 눕히든지 하게 되면 세력이 약한 나무 같은 경우는 그 상태에 딱 서서 몸살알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나는 빨리 키우고 싶어서 이렇게 나무의 수형을 형태를 바꿔준 거지만, 나무가 약한 경우에는 나무가 성장이 서기 때문에 첫 번째 건들지 말아야 되는 거고, 두 번째는 요만큼 자랐을 때 예를 들어서 훑을 거 이제 네 가지나 세 가지 남기고 나머지 훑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수형을 잡아준다고 살짝 눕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이 눕혀진 그 가지가 나무가 약한 경우에는 한 3주 서 있어요. 3주 쓰고 끝에서 살짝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. 즉 뭐냐면 가만히 두면 3주 이상 쭉 정상적으로 계속 클 텐데, 건들미로 인해서 나무가 그의 성장을 멈추던지 또는 3주 정도 성장을 멈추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, 전체적인 건 그렇진 않지만 일부 나무가 그런 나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한 뼘 이상 자라고 나서 한 뼘 이상 다 자라고 나서 내가 원하는 가지 외에는 그때 훑고 그 상태에서 이제 키우기 시작하면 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한 뼘 이상 자랐을 적에 3개에서 4개 남기고 나머지 훑어요. 그리고 이 한 뼘 이상 남겨진 가지도 일단 두어요. 두고서 제가 그 다음에 언제 수형 잡는지 그거는 이제 여름 정도에 제가 영상 올려서 지금 안내해 드릴 거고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말로 하게 되면 조금 이해가 조금 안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한 뼘 이상 자랄 때까지는 나무는 건들지 않는다. 두 번째, 그때 한 뼘 이상 자랐을 적에 내가 원하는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제거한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이건 개심자연형을 설명드린 거예요. 세 번째로 이제 빨리 이제 시비에 대해서 좀 비료 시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이제 빨리 키우고 빨리 수확하고 싶어가지고 뭐 3월 말이나 4월 초에 이렇게 비료를 좀 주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랬을 적에 어떤 부분이 있냐면 첫 번째, 잘 먹지도 못하고, 두 번째, 비료를 한두 번 주고 나면은 세력이 약한 나무는 성목도 그럴 수 있어요. 나무 사이즈에 비해서 비료 주는 양이 과다하다 하면 요즘은 봄 가뭄도 심하지만 경우에 따라 봄장마도 올 때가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비가 하루에 뭐 30에서 40mm 왔다 그러면 비료가 여기 누적돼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게 갑자기 확 내려가게 되면 한 4월 초나 대부분 4월 10일경 되면 싹이 다 나올 거예요. 근데 그때 비가 한 3, 40mm가 왔다. 비료가 준 상태에서. 그러면 그 다음 주에 가봤는데 나무 잎들이 타는 경우가 있어요. 이상하다. 이거 지금은 병 올 때가 아닌데 왜 타 있지? 동해 피해지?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경우에는 비료 피해에 의해서 나올 수도 있다는 거. 그래서 만약에 나무 세력이 약하다 그러면 나무가 죽을 수도 있고, 비료양이 그나마 다행히 좀 많지 않았다면 잎만 새까맣게 타고 한 3주 있다가 다른 데서 싹이 다시 나와요. 나무는 살아서. 대신에 이제 성장에 데미지를 입는 거죠. 그래서 비료는 저는 준다고 하면 5월 말 이후에 주는 거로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, 사실은 제가 지난주에 영상을 좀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했는데, 요즘 제가 묘목 분양도 하고 또 묘목밭도 지금 올해 이제 파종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분보다 뿌리가 더 월등히 좋다고 자부해요. 왜냐면 저는 묘목을 다 봄에 판매하고 나서 제 굴삭기로 땅을 다 싹 뒤집거든요. 최소한 30에서 50cm는 뒤집어요. 왜냐면 씨가 심고 나서 뿌리가 잘 자리 잡게끔 이 땅 환경을 만들어줘요. 그러니까는 아마 받아보시면 대부분 다 만족하시는데, 뿌리가 상당히 좀 활착되게끔 저는 다음에 시간 나면 제가 묘목밭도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요즘은 계속 묘목밭 전체적으로 굴삭기를 뒤집고 있거든요. 그렇게 하고 있고, 지금 보시면 호두나무의 특성이, 제가 올해 요 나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지금 10개 2년생인데 올해 제가 과실을 잡던 거예요.
여기 보시면 저는 키우면서 결과지를 빨리빨리 만들으라고 해요. 결과지를 만드셔라. 결과지를 만드셔라. 왜냐면 호두나무의 특성이 요 끝에 있는 눈에서 두 마디에서 네 마디, 조실성 박피호두의 경우에는 두 마디에 네 마디 나오고 나서 과실, 암꽃이 나오거든요. 즉 그게 과실이 착과가 되는 건데, 이렇게 겉에 가지들이 많아야지 많이 착과될 수 있어요. 지금 이게 올해 이제 3년차니까 제가 지금 요것도 결과지를 좀 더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식재 후 1년차, 2년차, 3년차는 결과지 만드는 부분에 대해서 좀 신경 써서 하시는 게 상당히 제가 이제 호두 과수 이제 수익을 올리는데 많은 영향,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제가 올해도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난주는 영상을 못 올려드렸어요. 하지만 올해는 가능하면 일주일 간격으로 계속 올려드리려고 하거든요. 지금 오늘도 오후에 다시 가서 이제 묘목반 이제 굴삭기로 뒤집게 할 거니까 올해도 지금 묘목이 거의 다 이제 많이 나갔어요. 만약에 지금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식재 시기예요. 필요하신 분들은 제 전화번호가 010-2789-6800이니까 조실성 박피호두 온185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릴게요. 예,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마감하고요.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